네, 이천이십 년 고삼 구월 어, 모의평가를 통한 패턴 잡겠습니다. 네, 삼십팔 번 문제요. 우리 시퀀스 문제, 문장 넣기 문제는, 뭐, 시퀀스 문제 중에 문장 넣기 문제는 이미 패턴이 너무 많이 나왔다라고 했어요. 그쵸? 어, 어떤, 어떤 거야? 하나는 첫째 줄 읽고, 주제문 읽고, 이 어조와 플러스 마이너스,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로 주어서, 어, 문제 푸는 거, 그죠? 어조로 풀 수 있는 것과 하나는 첫째 줄 읽고요. 그 다음에 어, 어조로 풀 수가 없어. 그죠? 뭐 어떤 어떤 시간의 흐름이나 어떤 과정 중에 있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대명사로 푸는 거. 대명사. 그래서 모든 대명사는 내가 다 어, 뭐지, 섭렵하리라. 어, 그죠? 마치 지칭추론 문제처럼 푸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자, 첫 번째 문제, 우리 삼십팔 번 문제 봅시다. 어, 설마 이거 푸는 방법도 잊어버리신 건 아니겠지요. 아, 우리가 이게 딱 여기 본다, 그죠? 보니까 지금 뭐 여기 주어진 연결사가 지금 뭐 플러스 마이너스 갈 것 같진 않고요. 지금 뭐예요? This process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뭐라고 어, 이 프로세스에 대한 것들이 나오, 나올 것 같아. 그죠? 음, 나올 것 같고 대명사 요거 패턴 일, 패턴 이 중에 패턴 이가 아닐까 싶어요. 그죠? 맞는지 확인할게, 확인할게요. 첫 번째 줄 줄 것이고, 네, 우리는 가끔 거의 깨닫지 못한 채 어, 숫자 문제를 풀기도 한다라고 주어지고 있어요. 그쵸? 그 다음 주제문 잡아라. 오, 주제문. 뭔 실험 내용인지, 뭐 아니면 과정 중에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야, 문제가, 이러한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어, 주제문이겠죠. 그치? Then 주어주면서, 그죠? 음, 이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선생님은 사실은, 어, 요거, 요거 삼 번에 꽂힐 것 같아요. 왜냐면 패턴이 주제문이 주어지고요. 거기 대명사 표현들이 있으면 그 앞에 있는 문장에 이제 꽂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는 확실히 어, 느낌적으로 풀 수만은 없는 거니까, 그쵸? 그 다음에 어 사 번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Even though 이렇게 돼 있죠. 그죠? Even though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넘버인데 그 넘버가 구성한데 컬렉션을 그리고 나서 그게 완전히 다르대. 그죠? 다르대. 그러면 위에는 뭐야? Even though로 주고 있으니까 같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아니나 다를까 뭐야? 어, all the sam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어, 우리한테 있어서 그래도 항상 동일하게, 그죠? 동일하게 효과가 있대라는 거야. 그죠? 효과가 있다. 어, 문제가 해결됐다. 특별히 여기 들어갈 게 없어. 그죠? 여기 들어갈 게 없어. 실제로 애들이 사 번을 되게 많이 꼽았는데요. 꼽았는데, 우리 이거 보면 벌써 지금 어떠한 문제의 해결 과정 중에 있어요. 아직 결론 안 났고요. 그 뭐야? 그 숫자들이 어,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어떻게? 그죠? 같게. 이게 대명사 표현. 그죠? 그러니까 위에서 뭐라고 효과가 있고, 어, 그 숫자들이 여전히 우리한테 같게 효과가 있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맞아. 그치? 그래서, 그래서 다시 보자면 첫째 줄 읽고요. 아, 여기 this problem 있고 then 요렇게 자, 문제가 해결됐구나라고 보고 있고요. 어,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를 볼 텐데 어, 그 숫자가 효과가 있다. 어, 문제가 해결됐다. 같이 플러스 플러스 봐도 되겠죠. 그쵸? 여기로 많이 갔더라고요. 자, 주어진 문장 보면요. As long as 이 과정을 완료하기 전에 사본이 떨어지지 않는 한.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이런 과정이라고 주어지고 있죠. 그러면 위에 과정이 주어지겠지. 그치? 사본이 떨어지지 않는 한 여러분은 어, 사람들에게 돌아갈 충분한 사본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직 과정 중에 있네요. 위에도 과정이어야겠네요. 어딥니까? 어, 그렇지. 음, 삼 번, 답이 삼 번이고 여기 있네요. 그쵸? 어, 이렇게. 뭐 하고 있어, 위에? 여러분들이 그, 어, 그 유인물에 각 사본에 참석한 사람들 각각의 이름 첫 글자를 차례대로 적음으로써 이것들을 처리할 수 있고요. 그죠? 이것들을 처리할 수 있고, 어, 어떻게 하는 거? Labeling 하면서. 그래서 요런 과정을 요렇게 받으면 되겠지. 오케이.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보자면 이, 이 문제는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안 나오는 거지. 그치? 뭐 이거를 뭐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잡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첫째 줄 읽으시고, 그다음에 주제문 보시고, 어, 주어진 문장에 특별히 어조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보이지 않는 한 대명사로 잡는데, 어, 특히 지금, 어, 옛날에 어, 수능 문제인지 어쨌든 구평인지 실험 내용 과정 중에 있었어요. 과정 중에. 그래서 요것도 힌트를 주면, 아, 요것도 과정 중에 있구나 라고 보고, 어, 뭐예요? Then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then에 집중하시면서, 어, 위에 실험, 어, 어떤 과정 중에 하나 있고 일 번 과정, 그 다음에 이 번 과정, 그죠? 이런 프로세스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문제가 풀려졌고요. 그 문제가 뭐예요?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효과가 있다라는 거. 얘와 얘가 같은 문장이기 때문에 윗문장과 아래 문장은 같은 문장이거나 supporting sentence라서 사 번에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야, 문제가 해결됐는데 뭔 또 과정이냐. 말이 안 되지. 그치? 음, 다 과정 있고 해결이 된 거겠죠. 오케이. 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은 오히려, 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삼십구 번이요. 네, 다시요. 첫 번째 줄. 자, 영화는요. 영화는 grammar, 문법이 없대요. 첫 번째 읽고요. 아, 그 다음 주어진 문장 레터 있네요. 레터, 그죠? 어, 우리 다시 떠올리면 rather이나 뭐야? instead나, 그죠? 아니면 nor이나 이런 문장 위에는 마이너스적인 어, 단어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not이 들어가거나 뭐 이런 이렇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생각하시면서 오히려 이렇게 돼 있고요. 그죠? 오히려. 그러니까 뭐 여, 얘는 뭐예요? 역접의 연결사죠. 역접의 연결사. 그죠? 아무래도 어조 갖고 어, 건드리는 첫 번째 패턴의 문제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어쨌든 영화에는 문법이 없다. 그리고 주제문 한번 잡아보자. 오, 어디 있어요? 그쵸? 어디 있어요? 여긴 rather than 있네요. 그쵸? 여기도 있네요. 그죠? Rather than. 그죠? 음. 그러면 여기 보시면요. syntax. 음. 어, 어떤 거? 적혀져 있는. 그죠? 그지? 그리고, 그러니까, 어, 문어체, 그 다음에 구어체의, 어, 문법처럼, 그죠? 영화의 문법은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으로 규범적이지 않고 기술적이고 여러 해에 걸쳐서 상당히 변화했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역구조로 본다라고 했어. 그쵸? 그래서 기술적인 거야. 어, 기술적인 거야. 요걸 얘기하는 거고, 뭐 하기보다는, 규범적인 것보다는, 그쵸? 그래서 이러한 문법적 구조들이요, 어, 어떻게 했어요? 아주, 어, 어떤 과정이에요? 오가닉. 그죠? 어, 자연스러운 그런 발달 과정이래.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요거 바로 윗문장, 윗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윗문장은 뭐라고 있, 뭐라고 있어요? 거기에는요, 뭐, 문법에 관해서 미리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대. 야, 아무것도 없다. 어조 마이너스네. 그쵸? 어, 마이너스고, 여기에서는, 아, 자연스럽게 발달했으니까 플러스. 그죠? 그러면 어디 들어가겠니? 얘가. 그죠? 얘가 한번 돌려줘야 되는 거지. 그죠? 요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 다시 보면 거기에는 영어 문법에 대해서 정해진 게 아무것도, 그죠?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역구조, 그죠? 오히려 그것은 어, 특정 방법이 어떻게 특정한 그런 특정 방법이 실제로 운용할 수 있고, 그죠? 그러면 여기는 특정한 어떠한 디바이스가 있다, 특정한 장치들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여기에 몇 번? 이게 꽂히셔야 되겠죠. 그쵸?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네네. 그래서 요것도 많이 연습하시고요. 연습하시고요. 계속 계속, 어, 이번에는 한 번에 막 수업을 몰빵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하고 계속 테스트하고, 알았죠? 어, 가장 중요한 건 이비에스 연계겠지. 그렇지? 이비에스 내용을 기억하고 있는 거, 이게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어, 또 전화할 때, 어, 대답 잘 하시고요. 계속, 어, 강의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릴게요.